뭐라고요? 중국어 문장 하나를 급히 살려야 한다고요? 제가 갈게요. 안녕하세요. 닥터 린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이식해드릴 문장은요. 나와 내 형은 성격이 완전 반대야 라는 표현입니다. 물론 이제 형일 수도 있고 오빠일 수도 있겠죠. 다 한 단어를 사용을 하니까. 네, 자, 이거 중국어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일단은 여러분 뭐 나하고 형 정도만 알면 네, 그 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성격이 완전 반대다라는 이 표현, 네, 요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되게 다양한 단어들을 가져다가 막 맞추다 보면 좀 뭔가 길어지고 이럴 것 같은데 네 글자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자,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완전히 다르다라는 걸 중국어라면요. 截然不同이라고 합니다. 네, 자, 截然이라는 건요, 완전 분명한 어떠한 모양을 뜻하거든요. 그 다음에 不同이라는 거는 같지 않다라는 뜻이니까 동이 같다죠. 그죠? 그래서 截然不同 하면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시작. 我和我哥哥的性格截然不同。我和 나와 我哥哥的 내 형의, 내 오빠의 性格 성격은 截然不同 완전히 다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같이 한번 두 번 이야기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截然不同을 외운다고 생각하세요. 아유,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빨리 같이 해볼게요. 알겠죠? 자, 시작. 我和我哥哥的性格截然不同. 조금 빠르게. 我和我哥哥的性格截然不同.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 문장 완벽하게 이식 완료했고요, 여러분. 네, 얼른 가가지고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한번 해보세요. 가족 한 명 붙잡고 이야기해보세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네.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我和我哥哥的性格截然不同。我和我哥哥的性格截然不同。我和我哥哥的性格截然不同。